드라마 끝났어. 눈물의 여왕. 눈물의 여왕 끝났어.
너는 엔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엔딩 싫어하는 사람 많던데.
그 무덤에서 끝나는 거?
어, 갑자기 할아버지 나와서 끝나는 거.
갑자기 죽은 거?
스포다. 어, 스포.
아,
어?
다시 살아난 거?
또 스포다. 판타지야?
근데 다시 죽은 거?
죽었어?
이거 피할 뻔했어. 엔딩에 대해서
뭐 예나
이건 아니다.
스포 없이 얘기해 주세요. 소신 발언, 소신 발언. 스포 없이 부탁드릴게요.
스포 없이. 자, 괜찮아요. 좋게 봤어요.
어, 좋게 볼 수 있지.
일단 해피엔딩이니까.
어! 맞아. 얘는 해피엔딩. 이거 좀 말하고 싶은데. 내가 진짜 스포 진짜 싫어하는데.
드라마 혼자 봐? 아니면 오빠랑 같이 봐?
혼자 보지. 같이 봐.
성민이랑 같이 안 하지.
오빠랑 같이 안 볼걸? 들려나?
성민이는 얘가 나온 거 챙겨봐, 여초반 같은 거?
에이. 아, 여츠반!
응.
여츠반은 집에.
오, 막 피드백도 해줘, 그러면?
거기, 아, 엄청 뭐라 그러지. 막 많이 빼먹거든요?
맛있어.
좀 해라, 너도.